예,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타우크로스고요. 자, 먼저 따우전님이 잠시만요. 암흑동맹을 선택하셨네요. 네, 아, 지금 로또님이 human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족 좀 피하려고 예, 암흑동맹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따우전님. 자, 이러면 로또님이 human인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아홉 시 암흑동맹 선택하신 따우전님입니다. 자, 그리고요, human을 선택하신 로또 칠칠칠 human입니다. 네, human이에요. 자, 입구 앞에다가 입구 봉쇄를 좁히면서 barracks 짓고 있네요. 자, 투어캠 가고 있는 따우전 암흑동맹입니다. 네, 과연 따우전님도 암흑동맹을 잘 하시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분 좀 염탐하려고 일부러 시켰는데 암흑동맹을 선택하셨네요. 음. 자, 일단은 뭐 특이사항 없고요. 자, one barrack training ground 가고 있는 로또 칠칠칠입니다. 네, one barrack training ground 빠르게 러슬런트 가겠다는 뜻이죠. 일단 warrior 한 마리 뽑았고요. 자, 오크파이터로 정찰 시작한 따우전 암흑동맹입니다. 자, 원서치네요. 네, 일단 원서치고요. 입구를 좁혀놔서 네, 오크파이터 못 들어가나 봐요. 네, 못 들어가네요. hold 박아놔서 자, one barrack training ground라는 걸 알았고, 굳이 Temple of Armos를 앞에다 지어서 네, 일단은 뭐 확인하게 됐고, 자, corrupt도 올라갔고, 놈슬레이브 두 마리가 가는데, 자, 이거 쪼이기 들어가는 건가요, 설마? 어, 글쎄요. 음, 보죠, 일단. 자, 아직까지는 warrior가 나오고 있고요. 같이 가는 건가요, 그냥? 빨리 뚫으려고? 음. 자, peasant에서 어그로 끌린 오크파이터들. 자, 일단 cleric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버티기 어느 정도 가능한데, 자, 러슬런트 이제 찍었죠? 자, 타워러시 가네요. 예, 따우전 지금 타워러시 가고 어그로 끌면서 지금 warrior 나오게 했죠.
자, 저 cleric이 빨리 heal을 줘야 될 텐데, 자, 이거 spider 타워 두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압박이 예, 들어가는데, 야, 따우전님 전략가네요. 아, cleric 먼저 일 점 사 하고, 아, spider 타워 지어졌습니다. 아직 러슬런트는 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근데 건물 공격을 안 하네요? 예, 아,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군요. 예, 타란툴라 타워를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따우전 암흑동맹. 이렇게 되면 데미지 들어갑니다. 타란툴라 타워 완성되면. 자, warrior까지 죽었고요. 자, 일단은 barracks training ground부터 깨겠다는 뜻인데, 야, 입구로 그냥 좁혀버리네요. 아, 이러면 노답일 텐데요. 자, barracks 빠르게 늘려주고 있고, 일단 tech tree를 타느라고 지금 병력이 많이 없었네요. 러슬런트가 늦은 게 좀 큰데, 자, 어찌됐든 왜 오크파이터 숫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어, 여기다 너무 많은 건물을 지으면 좀 오히려 손해가 아닐까요? 자, 일단 러슬런트 나왔고요. 자, 러슬런트 Advanced Berserk 빨리 빨았고, 이게 두 방이라서, 자, cleric이 막 heal 주고 있죠. 이렇게 되면 유지되죠. 유지됩니다. 아, 오크파이터부터 빨리 제거해야 돼요. 자, 그리고요, 이거 일정 이상 되면 영웅 공격 계속 하나요? 그걸 모르겠네. Advanced Berserk 빨리 최대한 빨아서 공격해주고 있고, 자, 벌써 빨피. 자, 노란, 아, 저 벌써, 벌써 빨피에요. 벌써 빨피고요. 아, 좀 무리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요. 자, 러슬런트! 러슬런트! 자, 욕심 부리고 있는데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 아이고, 잡혀버렸어요. 예. 아, 이게 타란툴라 타워가 데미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아쉬운데요. 이렇게 되면 지지 나오겠네요. 예. 아, 이렇게 되면 셀린 찍은 것도 아니라서요. 셀린 찍었나요? 아, 셀린 찍었네. 아직 지지는 안 치고 있는 상황. 자, warrior가 일단은 후속 병력 제거해주고 있고, 로리아나 나왔나요? 아, 로리아나 안 찍었어요. 일단은, 자, 아직 몰라요. 자, cleric 최대한 살려줘야 돼요. warrior랑 같이 최대한 살려. 아, 이거 좀 아쉽고요. 자, 셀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셀린. 셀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셀린. 좀 무리하지 않나? 지금 따우자님도 좀 많이 무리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로리아나를 찍었어야 했는데 로리아나 이제 찍었고요. Ancient Candle도 이제 올라가네요. 여기 shelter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글쎄요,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버티기 들어가고 있긴 한데, 자, 셀린 나왔습니다. 일단 셀린 나왔고요. 자, 셀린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빨리 셀린 도와주러 가야죠, warrior들.
자, 워리어. 자, 일단 오크파이터 다 제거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걷어내죠. 야, 로또도 지금 근성이 오지네요. 끝까지 포기 안 하면서, 예, 일단은 타워 견제 막아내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쉘터 두 개 개꿀이죠. 네. 앞마당 멀티를 간 것도 아니고요. 여기다 너무 투자를 많이 했어요, 따우전이. 자, 그래서요, 지금 빨리 달리는 것 같은데요. 나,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로리아나가 일단은 준비될 것 같고, 쉘터 무시하고, 네, 러시 가는 로또 칠칠입니다. 저 cleric, cleric이 길막을 하고 있어갖고, 자, 후속 워리어도 가고 있고요. 워리어 계속 무섭게 뽑히고 있죠. 자, 여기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지금, 자, 일단 멀티 checking 하는데 멀티에 지금 없고, 자, 셀린이 뒤에서 때려주면 굉장히 개꿀이죠. 셀린 왜 이렇게 연사 속도가 빠른 것 같죠? 예. 야, 셀린이 지금 압박이에요. 야, 이거 오히려 <laughs> 지금 싸우전에 <laughs> 자, barracks 지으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는, 예, 로또 칠칠입니다. barracks 지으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어요. 그렇죠. 쉘터 지금 막혀갖고 지금 인구수 없죠. 예, 들어가죠. 지금 로또. 야, 오히려 지금, 예, 역러시 하고 있는 로또 칠칠입니다. 아, 놈슬레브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싸먹히면 안 됩니다. 일단은 뒤로 빠지고 있고, 놈슬레브 굉장히 많네요. 자, 방어가 좋은 건데, 일단은, 자, 일단 빼주나요? 자, 자, 셀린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다크엘프 일 점 사 그래도 무섭습니다. 아, 이것도 barracks가 좀 손해인 게 좀 아쉽긴 한데, 자, 놈슬레이브 계속해서 잡아내고 있고요. 예, 이것도 타격이죠. 아, 지금 난전 굉장합니다. 야, 이러면서 로또 칠칠, 예, 본인은 이렇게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있죠. 이렇게 되면, 예, 시간 끌고 있고, 아, 지금 셀린이 정말 무섭죠. 야, 셀린 진짜 무섭네요. 뒤에서 막 때려주는 게 무서워요. 예, 무섭습니다. 자, 셀린, 아, 자, 셀, 셀린, 셀린! 아, 근데 로또 칠칠 지금 셀린 관리를 전혀 안 하고 있죠? 아, 잡혔네요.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아, 뭔가 좀 이 퍼센트씩 아쉬운 양 선수인데요. 자, 어쨌든, 어, 휴먼 같은 경우에는 서브 영웅 두 개 다 잃었고요.
네, 상황이 굉장히 재밌네요. 자, 따우전님들 일단 앞마당 멀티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아, 일단 셀린이 없는 게 가장 크네요, 좀. 이렇게 되면 또 영러시 오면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지금 따우전님 또 영러시 갑니다. 아, 저 공수전환이 정말 오지는데 가드포스트 지어야죠. 그렇죠. 가드포스트 짓고 있고요. 아, 저 빨리 찍어내야 하는데. 아, 근데 로또칠칠님은 좀 일꾼수가 좀 굉장히 적네요. 예. 일꾼이 남아 돌아요. 아니, 일꾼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병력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글쎄요, 지금 셀린이나 러슬런트가 없기 때문에 이거 막아내는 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아처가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 지금 아처가 없는 게 트레이닝 그라운드를 안 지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안타깝네요. 아까 트레이닝 그라운드 지어 부신 게 신의 한 수였네요. 자, 일단 들어가는데 이거 겁만 줘야 될 텐데요. 자, 일단 워리어가 발업도 안 돼가지고 굉장히 느리죠. 예, 짤짤이로 지금, 예, 워리어 계속해서 쓰러지고 있고요. 예, 트레이닝 그라운드 이제 짓고 있어서, 자, 아처 이제 보고 있죠. 아, 굉장히 어렵네요. 결국에는 따우전님이 밀어내나요? 앞마당 멀티 완성은 했는데, 어... 자, 이거, 이거 peasant 좀 빨리 빼야 될 텐데, 그냥 빼는 게 좋지 않을까요? Peasant 빨리 빼야죠. Peasant, 아이고, 곤봉에 힘이 풀립니다. 예, 그 다음 후속병력 오고 있고요. 야, 날카롭네요. 따우전님 이렇게 실력이 많이 늘으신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원래 못했지만, 아, 로드캐슬까지 무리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포레스트에, 예, Demon Lair까지, 예, 릴리까지 뽑힌 것 같습니다. 릴리가 어딨죠? 네, 릴리 뽑고 있죠. 자, 가드포스로 우주방어하고 있는, 예, 로또 칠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네, 지지 안 쳤어요. 지지 아직 안 쳤고, 이렇게 되면 킵, 킵이라도 깨야죠. 그냥 가나요, 따우전? 네. 자, 일단 데몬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고, 로드캐슬까지는 올라갔습니다. 자, Portal of Valor 올라가고 있는 로또 칠칠입니다. 자원이 좀 되나요? 쥐어 짜내기 하고 있죠. 자, Spore Plant 짓고 있는 따우전 암흑동맹. 앞마당 계속해서 활성화하고 있고요.
자, 일단 barracks 앞에 있는 barracks는 깼고 앞마당도 정리하네요. 결국에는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결국 지켜내지 못하고 앞마당 터졌습니다. 자, Portal of Valor 곧 있으면 완성되고요. 코벤이 아직 없어요. Portal of Valor 완성했고 앞에다도 barracks 지점 이거 취소하는 게 좋죠. 취소, 취소, 취소. 아, 취소 안 했어요. 이거 취소 안 했고요. 코벤을 아직 안 짓고 있습니다. 자, 어디 한번 보죠. 어, 캠프 네 개까지 올라가고 있고 업그레이드 이 업 지금 찍고 있습니다. 별다른 영웅 테크는 아직 안 타고 있는데, 아, 자, 뚫리나요? 결국 뚫리나요? 자, 가드 포스트 수리해야죠. 이쪽, 이쪽 수리해야죠. 이쪽, 이쪽. 아이고, 가드 포스트 못 지켰고요. 결국 밀리네요. 따우전님. 아, 따우전님이 밀어내는 모습입니다. 자, 문라이트 이제 뽑고 있지만 어렵죠. 어려워요. 네, 굉장히 많이 경기가 기울었네요. 아, 이 서브 영웅만 잘 살렸어도 경기 역전 충분히 가능했는데, 아, 로또 칠십칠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아이고, 필사적으로 Portal of Valor 지켰지만 지지. 자, 이렇게 해서 따우전 암흑동맹이 로또 칠십칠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